희귀질환 환자를 만나본 적이 있으신가요? 당신이 만난 열다섯 명의 환자 중 한 명은 희귀질환 환자일 수 있습니다. 전 세계 희귀질환 환자 수는 약 사억 명에 달합니다. 그들은 진단받기까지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평균 여덟 개 병원을 전전하지만 정확한 진단을 받는 환자는 절반도 채 되지 않습니다. 이들이 이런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이는 희귀질환의 종류가 칠천 가지가 넘고 매년 이백 가지가 넘는 새로운 질환이 계속 발견되기 때문입니다. 한 명의 의사가 이렇게 많은 질환을 경험하는 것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여기 희귀질환에만 집중하는 진단회사가 있습니다. 쓰리빌리언은 희귀질환 진단을 위해 오랜 경험을 축적해온 최고의 전문가들과 함께합니다. 이만 명 이상의 환자를 진단한 전문가의 케어와 상담은 결과를 제공한 뒤에도 계속됩니다. 쓰리빌리언은 자동 변이 해석 시스템인 에비던스를 구축하여 빠른 시간 내 많은 환자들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. 에비던스의 데이터베이스는 매일 자동 업데이트되어 가장 최신의 연구 결과를 분석에 반영할 수 있게 합니다. 또한 미진단 환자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재분석해 매년 십 퍼센트 이상의 추가 진단을 이뤄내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서비스는 세계 어디에서든 오 분 이내에 간편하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. 명료한 결과지를 제공하여 의료진이 복잡한 데이터 해석이 아닌 환자의 진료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. 쓰리빌리언은 현재 사십육 개국 이백 개 이상의 기관 및 글로벌 제약사와 협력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협력을 통해 오늘의 미진단이 내일의 진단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나아가겠습니다. 의사를 위한 희귀질환 진단 파트너가 되겠습니다. 진단을 넘어 치료의 길을 새롭게 열어갈 쓰리빌리언과 함께하세요.